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좀 재밌는 놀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책에서 공부하게 되면은 골든크로스 사라, 데드크로스 팔아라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분봉에서도 많이 단타로 이용하시고 스윙에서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그게 정말 맞는지 좀 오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게 일반화의 오류를 범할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의심을 해볼 필요는 있고 거기에 대해서 물음표는 항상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책에 본 내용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게 정말 맞는지 내가 실전에 적용을 해봄으로써 그때부터 시작되는 것이 나만의 이제 기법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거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키움에서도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조건 검색 들어가셔가지고요. 주가 이동평균 돌파, 단순 일봉, 종가가 5일 이평선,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골든크로스 수정 검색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그런 골든크로스가 나온 게 몇 개냐면은 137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올라갈까요, 내일? 그건 아니겠죠. 그래서 물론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뭐 장기 이평선이 어디 위에 있어야 되고 어디 위에 있어야 되고 어디 위에 있어야 되고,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게 맞는지. 그럼 이거를 가지고 성과 검증을 누르시면요, 이 검색이 됐을 때 시점으로 뭐 1일 또는 일주일간의 상승 종목 비율과 시장 수익률 대비 수익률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먼저 보기 전에 뭘 봐야 되냐면은 주가지수를 봐야겠습니다. 주가지수가 어떤 흐름일 때 그런 모습이 보이는지 일단 올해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1월 여기 1월 4일 날 해보겠습니다. 1월 4일부터 한 달간 거의 횡보장이 일어났습니다. 1월 4일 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4일 날. 자, 검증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총 141개가 검색이 돼서 상승 71개, 보합 6개, 하락 64개. 그래서 50%입니다. 딱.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좋은 점이 없다는 겁니다. 하루입니다. 자, 일주일로 해보겠습니다. 검색하면은 오히려 일주일은 46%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 해당 방법으로 골든크로스로 매수를 했을 때 돈을 딸 수가 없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일주일간 뭐가 있었냐면은 시장 수익률은 코스피가 6.9%인 반면에 이거 대비 이 매매 방법을 했을 때는 수익률이 안 났기 때문에 마이너스 6.3%입니다. 그렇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0.7%고요. 자, 그 다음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일날. 자, 5일날 검색된 것을 내가 봤더니 오히려 상승 42%로 떨어졌고요. 하루를 봤더니 43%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대신에 이때 보시면은 확률은 떨어졌지만은 시장 수익률이 그래도 1.49%로 이 당시에는 시장이 하락세였는데 그래도 얘가 수익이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만 보더라도 어떤 다른 것도 똑같습니다. 이걸 보더라도 어떤 결과를 알 수 있냐면, 골든 크로스에서 사면은 호구다. 이 결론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많은 사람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야, 어차피 정배열이 된 게 더 올라가지 않겠냐, 그죠? 정배열인 걸 사야지 뭔 소리 하는 거냐, 그거 반영이 안 됐지 않았냐 해서 봤을 때 그걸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주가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종가가 자, 적어도 240선이 아래에 있어야 되고요. 120선이 아래에 있어야 되고, 61선이 아래에 있어야 되고, 22선이 아래에 있어야 된다. 그죠? 이런 모습 검색합니다. 그럼 48개가 나오죠? 이게 성과 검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증하겠습니다. 1월 4일이었죠, 아까. 자, 검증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아까 50%였는데 이렇게 해도 51%밖에 안 된다. 일주일로 해보겠습니다. 큰 차이가 없다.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정배열이건 그게 골든크로스 간에 그런 단편적인 것만으로 이 주식을 접근하게 되면 결국에는 50대 50이다. 이 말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교훈이고요. 좀 재미로 또 다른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에 다시 들어가셔가지고요. 앞에 이건 지우고요. 골든크로스가 아닌 데드크로스로 한번 해볼까요? 청개구리처럼 수정해가지고 검색 눌러봅니다. 그래서 성과 검색 해보면요. 아까 1월 4일날 50%였는데요. 55%입니다. 더 올라갔어요. 대신에 시장 수익률보다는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전엔 더 많이 떨어졌죠? 일주일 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네. 확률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내가 어떤 스윙을 하기 위해서, 단기 매매를 하기 위해서 단편적으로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 그리고 정배열이니 역배열이니 모두가 정배열이 돼야 된다라는 이 그런 것들은 사실은 그것만 볼 것이 아니라 다른 뭐 양봉의 봉의 길이, 거래량, 뭐 보조지표, round figure, 전고점, 그 다음에 심리적인 내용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상황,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지수의 흐름, 이런 것들을 다 보셔야지만 내가 확률을 높일 수 있다. 저는 오늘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걸 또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기법이나 방법에 대해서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항상 검증을 해보세요. 검증을 해보시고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들면은 그 검증을 한 방법에서 조금 더 modify 하셔가지고 개선을 하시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확률이 높은 방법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극복하지 못하는 그 기법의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는 순간 떨어져요. 근데 그거를 분할 매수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종목을 분산한다든지 그런 것들로 리스크를 분산시키면서 내가 전체적인 확률을 높일 수 있다. 그리고 기간을 1일, 1주, 3주를 잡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분기 단위로 checking을 해가면서 조금 더 긴 시간에서 내가 확률 높은 방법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해야 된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고 기술적 분석을 분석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